인간관계 살아보니 유행이 있고 유통기한이 있더이다. 나이 들수록 혼자 있는 게 편하고 제일 좋다. 이는 어느 90대 노인이 남겨주신 말씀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친구를 만날 때 대화의 주제가 나와는 상관없는 손주 얘기, 자식 자랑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만약 나는 자식이 없거나 자식이 말썽을 부린다면 이런 얘기들을 듣는 것이 스트레스로 다가올 것입니다. 누군가는 이렇게 불편한 모임도 참아가며 참석하고, 누군가는 친구가 필요 없다는 것을 일찍이 깨닫고 혼자서도 재밌게 사는 법을 찾아 잘만 살며 자신이 먼저 친구를 쫓아 만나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아직도 아무것도 아닌 것에 꼬투리 잡고 따지는 친구들로 인해 상처를 받음에도 멀리하지 못하고 있진 않으신가요? 여기 혼자서도 아주 폼나게 사는 82세 양씨 할머니가 계십니다. 할머니는 22살에 결혼하여 아내와 엄마, 할머니로 살면서 자신의 삶은 늘 뒷전이었습니다. 할머니는 어릴 적 활발한 성격의 친구도 모임도 많았지만 모임마다 늘 나에게 스트레스를 주는 사람이 한 명씩 껴있어 그 많은 모임들을 천천히 정리해 60이 넘어가면서부터는 가족들과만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때 할머니는 그림 그리기와 독서라는 취미가 생겼습니다. 이 두 가지의 취미를 접하면서만큼은 친구를 만나지 않아도 전혀 외롭지가 않았습니다. 할머니의 딸이 다가와 얘기합니다.
이거 엄마가 그린 거야? 이런 손재주가 있었는지 몰랐네. 언제부터 그림을 그렸어?
정말 열심히 그렸지. 처음에는 이렇게 못 그렸어.
하지만 이런 여유로운 취미 생활은 오래 가지 못했습니다. 어릴 때부터 고단하게 밥 걱정은 안 할 만큼 애들도 다 키웠지만 이때쯤 남편이 암에 걸려 간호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 후 70이 넘어 남편이 세상을 떠나고 2년 동안 이 씨는 심각한 우울증을 앓았습니다. 6층 아파트에 살던 할머니는 베란다에서 밑을 내려다 볼 때면 손을 벌린 채 여기서 뛰어내리면 나비같이 훨훨 날아서 밑으로 사뿐히 내려앉을 것 같은 착각마저 들었다고 합니다. 다행히 자식들이 그것을 알고 병원으로 할머니를 모시고 갔습니다. 그 후 딸은 할머니와 함께 1층 집으로 이사를 했습니다. 할머니는 남편의 빈자리와 공허함을 책으로 하나씩 채워가며 다시 삶의 의미를 되찾았습니다.
그맘쯤 그림도 다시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할머니는 이런 힘든 시간을 지나 요새는 아주 행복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할머니는 아침마다 운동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아직도 허리가 꼿꼿한 비결은 하루도 빼놓지 않은 운동이 한몫했습니다. 가볍게 몸을 푼 후엔 햇볕이 잘 드는 안방에 들어가 마련되어 있는 책상에 앉습니다. 할머니는 새하얀 도화지에 능숙하게 물감을 칠합니다. 할머니의 그림 속엔 정겨운 꽃과 나무들이 살아 숨쉽니다. 할머니는 누군가에게 배운 적은 없지만 어느덧 그림 경력 10년 차가 되었습니다. 딸은 할머니의 집중력에 신기해합니다.
엄마 어떻게 그렇게 집중해서 그려?
나무에 달린 이파리 하나라도 어떻게 세밀하게 잘 표현할까 고민하다 보면 잡생각은 안 들어.
또한 할머니는 일주일에 한 번씩 중고 책방에 들립니다. 책을 찾는 그 모습이 마치 보물찾기를 하는 아이들의 모습과 흡사합니다. 마음에 드는 책을 발견하면 그대로 멈춰서서 책 속에 빠져듭니다. 독서에 몰두할 때만큼은 외로울 틈도 없습니다. 100세 시대, 책과 그림을 그리며 소소한 즐거움을 찾아나가는 양씨 할머니의 삶은 정말 행복해 보입니다. 할머니는 오래전 친구들을 정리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이 인생에서 제일 행복하다고 말합니다. 혼자서도 심심하지 않고 몰입할 수 있는 무언가를 가진 삶이 가장 좋은 말년의 삶 중 하나가 아닐까요? 이처럼 친구는 필수가 아닙니다. 오늘은 이와 관련하여 나이 들수록 친구가 없는 게 노년운에 좋은 4가지 이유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친구에게 내 기운을 빼앗기지 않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잠깐 사주에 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사주 명리학에 의하면 비겁다자 사주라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비겁다자 사주라면 인생의 친구나 또래 집단, 사람들에 둘러싸여 살게 된다는 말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이와 반대로 혼자 왔다 혼자 가는 무비겁사주, 비겁이 없는 사주가 있습니다. 비겁은 본인과 비슷한 힘을 가진 것들을 상징하기 때문에 친구가 되기도 하고 회사 동료가 되기도 한다고 합니다. 비겁이 사주팔자 내에 존재감이 있다는 것은 주변의 세력이 강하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친구도 많고 동료도 많지만 내가 챙겨야 할 사람도 많아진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나에게 들어오는 것이 온전히 나의 것이 되지 못하고 주변의 사람들과 나눠야 하는 상황이 발생하는데 이를 쟁제라고 합니다. 사주팔자에 비겁이 없는 무비겁들은 이러한 쟁제 현상이 없다고 합니다. 본인의 것을 빼앗길까 전전긍긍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입니다. 무비겁 사주는 어떻게 보면 혼자로 보이고 친구나 동료 관계에서 상처를 많이 받지만 삐지고 서운함을 혼자 잘 달래고 극복합니다. 무비겁 사주는 특히나 혼자 노는 방법을 배우고 외로움과 고독함을 인내하고 극복하며 즐겨야 합니다. 물론 사주는 단순 사주에 불과하지만 만약 나이가 들었어도 주변에 사람이 많아진다면 위의 말처럼 내 기운을 주변 사람들을 챙기는데 빼앗길 수 있습니다. 이 기운을 남의 자식 자랑하는 것을 듣는데 쏟지 마시고 앞에 양씨 할머니처럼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해보며 살아가는 것은 어떨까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인생은 모두 부업일 뿐 자기 자신을 아는 것이 본업이다. 부업에 목 걸지 말고 본래의 할 일로 돌아오라. 재가 되기 전에. 앞에 양씨 할머니는 그림을 그리고 책을 읽으며 마침내 자기 자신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노년이 되면 친구를 만나는 것보다 내가 정말 좋아하는 것은 무엇인지 찾아나가야 합니다. 나이 들수록 친구가 없는 게 좋은 이유 두 번째는 자주 만나는 친구일수록 그 친구에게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입니다. 물론 내가 자주 만나는 친구가 긍정적이고 배울 점이 많은 친구라면 괜찮지만 만약 부정적이고 험담을 자주 하는 친구라면 나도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이는 성격뿐 아니라 생활 패턴도 마찬가지입니다. 2007년에 발표되어 현재까지 6,000회 가까이 인용된 니컬러스 크리스테키스 박사가 조사한 연구가 있습니다. 이 연구의 참여자들은 배우자나 형제자매 혹은 동네에서 친하게 지내는 이웃의 이름과 연락처를 알려주었습니다. 크리스테키스 박사는 이 자료를 활용하여 32년 동안 꾸준히 상승한 비만율과 사회연결망의 연관성을 살펴보았습니다. 놀랍게도 특정 기간 비만인 친구를 가진 사람은 뒤이어 그 자신도 비만이 될 확률이 57%나 높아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서로를 친구로 지목한 경우 그 증가폭은 171%에 달했습니다. 형제자매들은 한 사람이 비만이면 나머지 한 사람도 그렇게 될 가능성이 40% 높아졌고 배우자의 경우도 한쪽이 비만이면 나머지 한 사람도 뚱뚱해질 가능성이 37% 늘어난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사회적 네트워크를 타고 감염병이 전염되듯 비만도 전파된 것입니다.
이뿐 아니라 가난한 친구는 서로 닮는다는 이유로 가난한 친구를 멀리하라는 말도 있습니다. 미국의 부자 연구가 토마스 콜리는 350명이 넘는 부자와 가난한 사람의 습관이 어떻게 다른지 5년 동안 연구했습니다. 그 결과 가난한 사람들 중 96%가 부정적이고 유해한 사람들과 어울려 지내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토마스 콜리는 가난한 집단의 특징을 크게 세 가지로 정리했습니다. 첫 번째는 세상에 대한 부정적인 시각인데 여러분 주위에 아마 말만 하면 이건 이래서 별로, 저건 저래서 별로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두 번째는 자신의 환경을 냉소하는 습관인데 이것은 항상 팔자를 탓하는 사람들에 해당합니다. 세 번째는 노력하지 않는 무기력한 모습이라고 합니다. 여기에 속하는 사람들은 해봤자 안 될 거라고 생각하고 심지어 다른 사람들도 안 될 것이라 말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모습들은 자기 자신을 가난에 머물게 할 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에게도 부정적인 영향을 줄 가능성이 높다고 토마스 콜리는 말합니다. 반면 부자의 경우 곁에 좋은 멘토를 두고 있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멘토를 갖고 있는 부자 중 93%는 자신들이 이룬 막대한 성공이 멘토의 영향이라고 밝혔습니다. 멘토로부터 좋은 습관을 배운 것이 성공의 열쇠가 됐다는 것입니다. 멘토는 꼭 나보다 돈을 잘 벌거나 능력 있는 사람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나보다 인내심이 있거나 내가 배울 점이 있다고 생각하는 주변 사람이 있다면 멘토로 삼을 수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가깝게 지내는 사람으로부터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성공을 추구하려면 낙관적이며 목표 지향적인 사람들과 어울려야 한다는 게 토마스 콜리의 조언이지만 주변에 이런 사람은 흔치 않습니다. 만약 나에게 부정적인 것들을 전염시키는 주변 사람이라면 멀리하는 것이 좋은 방향일 것입니다. 이렇게 타인을 비방하기 좋아하고 부정적인 얘기를 많이 하는 친구와 같이 있으면 피곤하고 만난 후에도 별로 기분이 안 좋은 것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친구의 부정적인 모습이 나에게서도 나타날 수 있음을 명심해야 합니다. 정리하면 누구든 자주 만나는 친구에게 영향을 받습니다. 만약 부정적인 말을 계속하는 친구와 자주 만난다면 어느새 나도 그런 부정적인 사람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항상 이 부분을 주의하고 필요하다면 친구도 정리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나 자신이 주변에 그런 부정적이고 안 좋은 모습들을 전염시키고 있는 것은 아닌지 성찰해보는 시간을 가지는 것도 좋습니다.
나이 들수록 친구가 없는 게 좋은 이유 세 번째는 친구 만나는 시간을 나와 내 가족에게 투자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친구와 만나는 시간을 즐겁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친구를 만나서 힐링이 되고 좋은 시간이었다고 생각이 되면 친구와 만나는 취미도 좋은 취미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개 친구와 만나면 알게 모르게 기분 나쁜 일이 하나씩은 생기기 마련입니다. 이런 스트레스에 쓰이는 내 체력을 앞에 소개해드린 양씨 할머니처럼 나 자신의 성장을 위해 사용하면 더욱 좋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 드니 친구도 젊을 때처럼 열정이 없어진다고 말합니다. 친구 만나는 것이 괜히 피곤하고 내가 하고 싶은 것, 할 수 있는 것 하며 시간을 보내는 것이 가장 편해지는 것은 정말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어떤 분은 83세의 나이에 혼자 도서관 가고 먹고 싶은 것도 먹고 맛있는 차도 매일 마시며 젊었을 때보다 더 잘 살아가는 자신에게 매일 칭찬을 한다고 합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젊었을 때의 나보다 지금의 내가 더 잘 산다고 느껴지시나요? 만약 그렇지 않다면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 집중해야 합니다. 만약 내가 더 잘 산다고 느껴지지 않는다면 아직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무엇을 싫어하는지 나에 대해 잘 모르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나이 들어 행복한 노인들은 하나같이 나이 드니 젊었을 때보다 훨씬 행복하다고 말씀하십니다. 만약 나에 대해서 잘 알고 나와의 관계가 좋아지고 나에게 집중하면 타인과의 관계에 크게 연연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분은 퇴직하고 나니 직장 동료는 자연스레 멀어지고 학창시절 친했던 친구들은 경조사를 제외하고 서로 전혀 연락을 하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젊었을 때는 자신이 먼저 연락하고 직장 다닐 때는 술도 많이 하고 했으나 통풍으로 술도 끊고 수입도 줄어들면서 만나기가 거북해 몇 년 동안 거의 못 만나고 있는데 오히려 마음이 더 편하고 그 시간을 나 자신을 위해 활용하니 오히려 텐션이 올라가고 더 젊어지는 느낌을 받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어떤 분은 도서관 다니며 책 대출해서 읽으니 세상 이렇게 만족스러울 수 없다며 우르르 아줌마들 모이는 실속 없는 모임에 형식적으로 얽매여 왔던 세월이 너무 아깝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의 사연을 보니 앞에 양씨 할머니와 마찬가지로 책을 읽는 것이 나이 들어 정말 좋다고 말씀하십니다. 저도 책을 읽는 것을 참 좋아하는데요. 감명 깊고 마음에 와닿는 구절을 읽을 때마다 무언가에 확 치유되는 느낌을 받을 때가 많습니다.
저는 마음의 건강을 위한 최고의 취미는 독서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독서는 기억력 유지에도 도움을 주고 치매에 걸릴 가능성을 낮춰주는 것은 많은 분들이 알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껏 독서를 잘 하지 않았던 분들에게 독서를 강요하면 그것 또한 스트레스로 다가올 것입니다. 이런 분들은 혼자 책을 읽는 것보다 다른 사람과 함께 독서하고 그 내용을 자유롭게 토론하면 좋습니다. 자식 자랑, 배우자 자랑을 하며 대화를 하는 것이 아닌 책의 내용을 가지고 대화를 하는 것입니다. 이러면 독서를 하고 그 내용이 더 잘 기억날 뿐 아니라 더 재미있게 책을 읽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집 주변 근처 문화센터에서 시니어 독서 모임을 모집하는 곳은 없는지 알아보는 것도 좋습니다. 나이 들어 치매 예방은 매우 중요합니다. 아마도 가장 무서운 병이 치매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일단 치매는 걸리면 다시는 원래 상태로 되돌릴 수 없는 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치매는 예방이 중요할 수밖에 없는데 독서가 이 치매 예방을 하는데 큰 도움을 줍니다. 우리가 근력 운동을 꾸준히 하면 근육이 단련되듯 독서는 다양한 자극으로 뇌를 단련시킵니다. 독서를 통해 정보가 입력되면 뇌는 전두엽과 해마를 거쳐 대뇌피질 전반의 정보를 저장합니다. 이때 아세틸콜린, 세로토닌을 비롯한 여러 신경전달물질 균형과 새로운 신경세포 형성이 이뤄집니다. 이런 변화는 퇴행성 질환인 치매로부터 뇌를 보호하는 역할을 한다 합니다. 책 대신 신문을 읽는 것도 좋습니다. 신문을 읽으면 능동적으로 정보를 받아들여 처리하기 때문에 치매 예방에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정리하면 부정적인 친구와 만나 받는 스트레스의 체력을 낭비하는 대신 독서와 같은 취미에 몰입해보세요. 나이 들어 무언가에 몰입할 수 있는 경험만큼 최고의 경험은 없습니다. 독서를 할 때 혼자 하는 것도 좋지만 독서 모임에 들어가 긍정적인 말들을 서로 주고받는 것도 매우 좋습니다. 나이 들면 시간이 참 귀해집니다. 이 시간을 나와 소중한 내 가족을 위해 쓰는 것이 현명합니다. 나이 들수록 친구가 없는 게 좋은 이유 네 번째는 남에게 하지 말아야 할 말을 해버리면 우리의 운이 줄줄 새어나가기 때문입니다. 어떤 분은 친구 하나 없어도 외로울 새가 없다고 합니다. 하고 싶은 일도 하고 취미도 제대로 있고 이러쿵 저러쿵 구설수에 휘둘리는 일도 없고 편안한 시간을 보내니 마음의 여유도 생긴다며 말이죠.
사실 친구를 만나면 대화를 하게 되고 그 대화 속에 내가 하지 말아야 할 말을 해버리게 될 수도 있습니다. 만약 친구가 남 얘기를 많이 하는 사람이라면 내가 한 얘기는 순식간에 퍼져 내 다른 지인에게 전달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나를 좋게 생각했던 지인들도 편견을 가지고 나를 바라보게 될 수도 있습니다. 만약 내가 인색한 사람이라고 소문이 나게 되면 나에게 올 수 있는 기회나 복이 차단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는 자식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식도 잘해주면 끝이 없습니다. 처음엔 고마워하다가 당연한 게 되고 점점 더 원하고 만족하지 못하면 불평하게 됩니다. 자식에게 만약 돈을 물려준다, 내 재산이 얼마가 있다라는 등 하지 말아야 하는 말들을 꺼내게 된다면 부모 자식 관계는 안 좋은 방향으로 흐르게 될 것입니다. 사람과 대화를 하다 보면 이렇게 안 해도 될 말들을 하며 나중에 후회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 중 특히나 자랑은 최악입니다. 어떤 분은 오래된 친구가 있었다고 합니다. 고등학교도 졸업 못한 친구가 지금은 집도 있고 건물도 있다고 만날 때마다 자랑을 했다 합니다. 이 친구는 돈이 좀 있다고 저희 와이프 친정이 가지고 있는 건물을 살 테니 윗분께 얘기해보라고 거들먹거리고 과시를 한다고 합니다. 그 친구는 돈과 자기 배우자, 아이만 보일 뿐 오래 알아온 이들은 그저 자랑하면 들어주는 존재 정도로 밖에는 생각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30년 된 인연을 단칼에 끊었다고 합니다. 이처럼 남에게 하지 말아야 할 말을 하면 나중에 나에게 부메랑이 되어 돌아올 수 있습니다. 누군가의 자랑을 들어주며 시간을 보내는 것보다 혼자 좋아하는 것 하며 시간을 보내는 것이 좋은 삶이 아닐까 합니다. 오늘은 나이 들어 혼자 있는 것이 좋은 이유 4가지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첫째는 내 기운을 다른 사람에게 빼앗기지 않을 수 있기 때문이고, 둘째는 부정적인 친구에게 안 좋은 면들을 담지 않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셋째는 다른 사람에게 쓰는 시간을 나와 내 가족에게 투자할 수 있기 때문이고, 마지막 넷째는 남에게 하지 말아야 할 말을 해서 나에게 부메랑으로 돌아올 수 있는 상황을 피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나이가 들면 인생의 근본적인 허물을 깨닫고 극복하며 홀로 사는 고독한 삶에서도 먼저 살다간 수많은 옛 성현들, 문인들과 대화를 나눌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자기 자신을 알면 굳이 사람이 아니더라도 책 속의 인물 혹은 옛 선인들과도 친구가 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나이 들수록 고독감을 즐기는 연습을 게을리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든 구독자분들이 혼자서도 폼나는 인생을 살 수 있기를 인생지혜가 응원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